아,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대치와 미사에서 영수학원을 운영하고 있는 오민아 원장입니다. 반갑습니다. 이 교육업에 종사한 지는 한 이십오 년 정도 됐는데 원장으로서는 지금 현재 이십 년째 하고 있습니다. 제가 조언을 구할 때 상당히 좀 구체적이고 현실적으로 조언을 많이 해주시거든요. 사실은 학원 운영을 하면서 이것을 전면적으로 바꿔야 된다 하면은 힘들잖아요. 그런데 제가 이렇게 질문을 하면, 아, 여기에 이런 것들을 추가하면 좋겠다, 이런 꿀팁들, 그 문제를 풀 수 있는 그런 솔루션들, 이런 것들을 주기 때문에 제가 되게 운영하는데 도움이 정말 많이 됐어요. 첫 번째는 시중 교재랑 가격이 비슷하더라고요. 비싸지 않구나. 운영하는 데 있어서 교재비가 너무 비싸면 좀 부담이 되잖아요. 그런 부분들이 우선 좋았고, 기존에 사용했던 저희 수학 교재가 있었어요. 그런데 이 M티처스 교재를 같이 사용을 하면서 뭐 특강 교재 혹은 숙제 교재 이렇게 플러스해서 나가는 교재로서도 저는 충분히 M티처스 교재가 좋더라고요. 확장되는 학원에서는 이 교재만 도입해도 충분히 가능하겠다라는 것을 조금 생각을 했습니다. 어, 이 부분 너무나 확실한 게, 전에 문제은행을 사용을 했을 때는 애들이 늘어나면 오히려 좀 부담스러운 거예요. 비용이 자꾸자꾸 이제 올라가니까. 그런데 M티처스를 사용하면서 비용 부담이 없으니까 훨씬 저한테는 운영적인 면에서 정말 좋았다. 이 돈을 <laughs> 정말 남겨서 뭐 설명이라든지 엄마들 선물이라도 아이들 과자라도 간식이라도 더 사줄 수 있는 부분이 좋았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. 제가 엘엠에스를 사용했었는데 월 사용료하고 문자 사용료가 좀 가격이 있었어요. 그런데 M티처스의 엘엠에스는 월 사용료가 일단 없고 문자가 훨씬 더 단가가 낮아서 비용 절감이 훨씬 더 되더라고요. 엑셀을 좀 많이 사용을 하는 편이었어요, 예전부터. 그런데 이제 세월이 <laughs> 막 가고 애들이 늘어나니까 훨씬 더 양이 늘어나잖아요. 인수인계 할 때가 할 때마다 제가 번거로웠었거든요. 그런데 그런 번거로움이 없어졌다. 제가 아직까지도 이십오 년 동안 학원을 하고 있어도 어렵거나 문제가 발생되거나 이러한 점들이 있겠잖아요. 그런 부분들을 조언을 받으면서 할 수 있다라는 거, 이 부분도 가장 큰 장점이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저처럼 비용적인 부분을 절감시키고 싶으시거나 아니면 운영적인 부분에 뭐 조언과 도움을 받고자 하시는 원장님이시라면 저는 정말 강력하게 M티처스를 추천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